오늘은 그 토마스, 맥도날드 토마스가 나왔다고 하는데 오늘 엄마가 토마스를 두 개 사왔어요. 근데 셰인은 없어요. 근데 니아랑 아시마가 갖고 싶은데 이렇게 분리도 되네요. 나는 셰인이 갖고 싶은데요. 셰인은 없고요. 이렇게 토마스 두 개 있습니다. 티업 토마스랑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비교는 얘가 작고 얘가 크고, 그러면 풀백카 토마스도 끼워줄게요. 짜잔! 비교해보니까 음, 얘가 더 큰 것 같아요. 이 토마스가. 어, 이렇게 분리식으로 또 놀 수 있습니다. 난 셰인이 갖고 싶어요. 셰인이 갖고 싶은데 셰인은 없다고 해요. 얘는 요렇게 어, 토마스 범퍼카예요. 뒤로 당기는 범퍼카고요. 이건 분리식 블럭 토마스예요. 짜잔! 토마스까지 분리하면 와우! 자, 요렇게 뒤엔 뒤에도 요렇게 토마스를 하면은, 에? 이상한데? 이상합니다. 이렇게 블록식으로 꽂고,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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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얘를 꽂고, 토마스 꽂고, 얼굴입니다. 토마스 얼굴. 자, 토마스 완성이 됐습니다. 니아랑 아시마는 어, 팔월 아니지. 십일월 사일에 나온대요. 그럼 십일월 사일에 아시마랑 니아랑 소개하겠습니다. 나는 아시마가 제일 갖고 싶어요. 주말 새벽에는 토토비도 볼 거고요. 토토비가 매일 한대요. 재밌는 것은 음, 어, 오늘 새벽에 보면 토토비가 잡혀오지. 그러면 언제 보지? 재밌는 거 하는지 할머니한테 평일날 물어봐야 되겠네요. 자, 좋은 하루 되세요.